하고 싶은 일들과 해야 할 일, 방황했던 날도 많았었지. 힘이 들면 그대로 멈춰 눈물 흘려도 좋아. 이제 시작이란 마음만은 잊지 마. 내 전부를 거는 거야 모든 순간을 위해. 넌 알잖니 우리 삶엔 연습이란 없음을. 마지막에 비로소 나 웃는 그날까지 포기는 안 해. 내겐 꿈이 있잖아. 내 전부를 거는 거야 모든 순간을 위해. 넌 알잖니 우리 삶엔 연습이란 없음을. 마지막에 비로소 나 웃는 그날까지 포기는 안 해. 내겐 꿈이 있잖아. 자, 우리는 건행풍감사, 우리는 건강해, 행복해, 풍족해, 감사해, 사랑해. 지금 라이브 방송 2개 하고 있어요. OT 채널 태용먹방TV 그리고 스타메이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유튜브로는 제 생목소리가 나가고요. 음악이 전혀 안 나가요. 근데 제가 이따가 그 동영상으로 다시 따끈따끈한 음반이 만들어진 음악을 올릴 거예요. 지금 제가 이어폰 끼고 하는 거 이거 노래방 기능이 되는 거거든요. 스타메이커 하면 노래방이에요. 그냥 노래방. 음악 나오고 제 목소리 나오고. 근데 지금 유튜브 라이브 방송상으로는 그냥 생목소리예요. 생라이브 방송. 아시겠죠? 이따 음악 이 녹음된 거 제가 녹음된 거 이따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만 더 할게요. 아, 노래 한 번 하면 이거 계속 하고 싶어져가지고 환장하겠네. 딱 두 개를 하고 싶은데 일단은 이거 먼저 하고 저 한 곡 더 할 수도 있어요. 아, 노래 부를 때 이게 막 불이 붙어버리면 이제 목이 좀 풀린단 말이에요. 이제.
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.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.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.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. 이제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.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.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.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.